일본 요괴의 미스터리를 풀다. 일본 전설 속에 기괴한 존재인 요괴가 넘쳐나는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요괴는 그냥 몬스터가 아니라 역사와 문화에 깊게 뿌리내린 존재랍니다. 모든 나무, 강, 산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일본 고유의 신도에서는 바로 그렇게 믿었죠. 돌, 강, 일상적인 물건에도 영혼이 있다는 애니미즘의 영향으로 온갖 종류의 요괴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불교도 큰 역사를 차지합니다. 윤회, 지옥, 아귀와 같은 불교 개념이 일본 전설 속에 흡수되면서 요괴의 세계는 더욱 확장되었습니다. 에도 시대 1603년에서 1868년즈음 요괴 이야기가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밤이 되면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고 호쿠사이를 비롯한 화가들은 놀라운 요괴 그림을 그렸으며 인쇄술의 발달로 요괴 이야기가 대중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요괴는 일상 속 엔터테인먼트의 한 부분이 되었죠. 그 영향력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게게의 기타로 같은 만화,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애니메이션 등에서 요괴는 계속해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대를 이어주는 창조적 상상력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만화 속에서 카파를 만나든 영화에서 텐구를 보든 그것은 단순한 몬스터가 아니라 수세기 동안 인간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반영한 일본의 풍부한 역사의 한 조각입니다. 어때요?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